그래서 특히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런 공 위치 때문에 이제 긴 채로 가면 갈수록 이제 문제점도 더 많이 생기고, 특히나 이제 멀리 쓰시는 분들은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쫓아나가는 게 심해져서 진짜 오히려 가까운 분들보다 오히려 먼 분들이 저는 스윙을 정상적인 궤도에서 돌리기에는 좀 더 어렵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조세입니다. 자, 오늘 레슨 내용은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기초적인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한 번씩 인지를 못하고, 자, 이 부분이 점점 점점 잘못돼서 여러분들 스윙 궤도나 또 힘을 쓰는 데 있어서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자, 셋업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뭐 셋업 하면은 뭐 posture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공과 내 몸과의 거리, 자, 이 부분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두 가지로 어, 공하고 몸하고 너무 가깝게 쓰시는 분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공하고 몸하고 너무 멀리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근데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공하고 몸하고 너무 이제 가깝게 쓰면 아무래도 이 두 팔이 몸 앞으로 이렇게 빠져나가야 되는데, 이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이제 없다 보니까 몸이 조금만 빠르면 이 오른쪽 팔이 몸에 막혀서 이제 약간 이 막혀갖고 몸하고 같이 나갈 수밖에 없는 약간 이런 형태의 이제 잘못된 스윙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아무래도 내 몸 앞에 충분한 공간이 있어줘야 내가 스피드를 팔로 휘두를 수 있는 스피드를 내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제 거리를 낼 수 있는데, 몸하고 공하고 이게 너무 멀어서 간격이 없다 보면 아무래도 저한테 이제 공간을 조금밖에 안 주고 얘를 이제 휘두르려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스피드가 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뒷땅도 굉장히 생각보다 이제 많이 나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가깝게 쓰는 거는 이제 이런 문제점이 자 있고, 자, 그다음에 이제 반대로 공하고 몸하고 너무 이렇게 멀리 서시는 분들은, 자, 우리가 이제 셋업을 쓰면 일단 첫 번째로 어깨하고 팔의 힘이 좀 쭉 늘어진 상태에서 편안해져야, 자, 백스윙 때 몸통 회전하기도 좋아지고, 그리고 팔하고 어깨 힘이 빠져야 또 다운스윙을 할 때 이제 팔의 스피드를 내기가 쉬워지는데, 아무래도 공하고 팔하고 너무 멀게 되면, 자, 내가 편안하게 이걸 편안하게 내려놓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이 손목이 이렇게 들리면서 팔이 이게 뻗어지죠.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저부터도 어깨하고 손하고 팔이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백스윙 갈 때부터 회전하기가 이제 굉장히 불편해져요. 그래서 백스윙 할 때는 몸하고 팔하고 좀 이렇게 같이 좀 연결이 돼서 하나로 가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공하고 몸하고의 간격이 멀어지면은 자, 손의 위치도 멀어지기 때문에 자, 백스윙 갈 때도 뭔가 팔 따로 몸 따로 가는, 자, 이런 느낌이 많이 나기도 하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클럽을 이제 앞으로 던져내려면 다운스윙 때 최대한 이제 몸 쪽으로 이렇게 가깝게 왔다가 앞으로 이렇게 던져야 되는데, 이게 멀다 보니까 다운스윙 시작이 가깝게 뭐 이렇게 들어오려고 그러면 왠지 꼭, 자, 지금 이 공하고 말도 안 되게 지금 안쪽으로 지나가서 이제 헛스윙 하는 걸 보셨잖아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이 공을 맞추려고 다운스윙을 몸쪽으로 이렇게 인사이드로 데리고 들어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약간 가파르게 하면서 헤드를 이렇게 맞추려고 해요. 그럼 헤드를 이제 맞추려고 하다 보면 스윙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파라지면서 엎어지니까 왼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되고, 이제 빠지면은 이제 타점이 가운데 맞는 게 아니고 바깥쪽. 그래서 심한 분들은 뭐 우드나 드라이버를 치면 거의 뭐 이게 클럽의 모서리에 맞아서 막 우측 거의 막 팔십 도, 구십 도 우측으로 이렇게 튀어나가는 이런 실수의 샷을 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몸하고 이 공하고의 이 거리가 그만큼 중요한 거고, 그것 때문에 여러분은 스윙이 가파라지기도 하고 뭐 막히기도 하고 스피드가 낼 수 있는 만큼 못 내고 느려지기도 하고 이런 많은 문제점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게 공과 내 몸하고의 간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쓰면 가장 적당한 거리인가, 이제 오늘 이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사람마다 이 체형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상체가 약간 이렇게 등이 굽어 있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좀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뒤로 펴져 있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그냥 똑, 똑바로 그냥 이렇게 숙였을 때 어떤 분들은 어깨가 이렇게 말려 있으니까 손이 되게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등이 되게 반듯하게 펴져 있어서 편하게 떨어뜨리면 몸하고 되게 이렇게 가깝게 떨어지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칠 번 기준으로 해서 자, 사십오 도 상체 숙이고, 자, 팔은 최대한 편안하게 늘어뜨려서 자, 최대한 힘 다 빠진 상태에서 자, 수직으로 떨어지고, 여기서 두 손을 딱 모아서 클럽을 잡으면, 자, 이게 이제 저 내 손과 몸과의 이제 거리. 이 상태에서 그대로 클럽 페이스를 공 가운데에 위치하게 다 가까이 있으면은, 자, 이게 이제 저한테는 가장 적합한 셋업, 가장 적합한 공과 내 몸의 거리. 이 상태에서 자, 백스윙 돌고 쉬고. 자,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스윙도 조금, 어, 플랫하기도 하고, 이제 클럽이 아무래도 아이언보다는 좀 길기 때문에 이제 아까 전에 아이언 셋업에서 쓴 것처럼 자, 상체에 자, 사십오 도 아니면 사십 도 정도 숙이고 두 팔을 편안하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리고 두 손 모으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클럽을 이제 가운데에 자, 위치하고 자, 셋업을 쓰면, 자, 이게 저한테는 자, 가장 편안한데, 자, 이제 드라이버는 이제 아무래도 스윙을 조금 더 이 방향 쪽으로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칠 번보다는 한 주먹 한 반 개 정도, 자, 쭉 늘어뜨린 상태에서 주먹 한 반 개 정도만 살짝 더 나간다고 생각하시고, 자, 그럼 이게 자, 가장 이제 적합한 공과 내 몸과의 거리. 자, 이 상태에서 자, 백스윙 돌고 돌려.
그래서 특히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런 공 위치 때문에 이제 긴 채로 가면 갈수록 이제 문제점도 더 많이 생기고, 특히나 이제 멀리 쓰시는 분들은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쫓아나가는 게 심해져서 진짜 오히려 가까운 분들보다 오히려 먼 분들이 저는 스윙을 정상적인 궤도에서 돌리기에는 좀 더 어렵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어찌됐든 가까워도 가까운 대로의 문제가 있고 멀어도 먼 거에 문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옛날에 특히 이제 골프를 뭐 책을 보고 배우신 분들은 이제 손과 내 몸의 간격을 뭐 주먹 한 개, 뭐 주먹 두 개 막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그건 어떻게 보면 이제 스탠다드 표준이고, 이제 사람의 몸의 체형에 따라서 그 손 위치가 달라져야 된다. 이제 그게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이론이고, 그리고 사람의 체형에 맞춰서 그 손 위치가 형성이 돼야, 그래야 그 사람에 맞춰서 이제 헤드 스피드를 내거나 올바른 궤도로 돌리기가 쉽다. 이게 이제 제가 오늘 내린 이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스윙을 뭐 인아웃으로 좀 하기 어렵다, shallow하게 치기 어렵다, 자꾸 스윙이 찍히고 가파라진다, 뭐 이제 이런 문제점이 있으면 일단은 뭐 스윙 궤도와 내가 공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 이런 걸 생각하시기 전에, 아, 과연 내 셋업, 공과 내 몸과의 거리는 어떠한지 꼭 이 부분을 이제 체크를 먼저 하고, 그리고 다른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